고구려의 하늘은 한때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. 왕족의 피를 타고났지만 운명은 잔혹했습니다. 전쟁의 포로로 끌려간 낙랑 땅에서 그는 소금장수가 되어야만 했습니다. 이름조차 숨긴 채 종의 신분으로 시장을 떠돌며 소금 한 자루에 목숨을 걸고 생계를 이어가야 했습니다. 그러나 아무도 몰랐습니다. 그의 눈빛 속에 숨겨진 왕의 기개를. 그는 굴하지 않았습니다. 비천한 신분을 탓하지 않고 백성의 삶을 배웠습니다. 굶주림, 억압, 그리고 눈물. 그 모든 것을 그는 가슴에 새겼습니다. 시간이 흘러 낙랑군이 무너지고 그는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. 사람들은 처음엔 그를 조롱했습니다. 소금장수가 무슨 왕감이냐? 하지만 곧 그의 품격과 비범함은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한때 시장 바닥을 누비던 그 사내는 고구려 제십오 대 국왕, 미천왕이 되었습니다. 그는 왕이 되자마자 과거의 설움을 되갚듯 낙랑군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고구려의 영토를 다시 서쪽으로 확장했습니다. 그는 말했습니다. 천한 신분도 진정한 뜻을 가로막을 수는 없다. 그의 삶은 단지 왕이 된 한 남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것은 소금보다 더 값진 사람의 꿈이 왕좌에 닿은 기적이었습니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